2025년 세계 방위산업 시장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대한민국의 잠수함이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해군이 대한민국산 장보고급 개량형 디젤 전기 추진 공격 잠수함을 무려 6척이나 도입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아시아 해양 전략 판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사업 규모는 약 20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2조 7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방글라데시는 왜 갑자기 대한민국산 잠수함에 눈독을 들인 걸까요? 이게 단순한 수출이 아닙니다. 무기, 외교, 경제, 그리고 전략의 퍼즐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결과입니다. 방글라데시는 이 강력한 무기 체계를 도입함으로써 해양 안보 역량을 한 세대 이상 앞당기려는 의도가 분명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놓치면 안 되는 배경이 있습니다. 바로 블루 이코노미 전략입니다. 방글라데시는 현재 자국 해역에서의 배타적 경제수역, EEZ를 보호하고 해양 자원을 개발하는 데 국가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에 있는 무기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대한민국산 잠수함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방산 기술 소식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현재 방글라데시는 중국산 소형 잠수함 2척만 보유 중인데 장보고급 6척이 들어오면 단숨에 동남아 지역 최상급 해군 전력으로 올라서게 됩니다. 잠수함이 배치될 곳도 주목할 만합니다. 바로 BNS 페쿠아 기지인데요. 이곳은 중국이 설계한 최신 해군 기지로 2023년에 완공되었습니다. 최대 6척의 잠수함과 8척의 전투함을 동시에 운영할 수 있어 벵골만 해역을 완전히 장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중국 기지에 대한민국 무기가 들어간다는 사실, 정말 흥미롭지 않습니까? 또한 이 계약에는 단순 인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과 방글라데시는 기술 이전과 현지 조립도 함께 논의 중입니다. 방글라데시는 자국 해군 무기체계를 국산화하겠다는 중장기 계획을 갖고 있으며 대한민국과의 협력을 통해 방산 기술까지 확보하려는 움직임입니다. 이쯤 되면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방글라데시는 왜 굳이 중국이나 러시아가 아닌 대한민국을 선택했을까? 그 해답은 바로 신뢰입니다. 대한민국의 방산 제품은 단순히 싸거나 새롭기 때문이 아니라 성능이 검증되었고 정치적 리스크가 낮으며 기술 이전에도 유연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인도네시아처럼 성공적으로 운용한 사례까지 있으니 방글라데시 입장에서는 고민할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이 장보고급 개량형 잠수함, 그냥 이름만 멋진 게 아닙니다. 독일 HDW사의 타입 209를 기반으로 한 이 함정은 대한민국 기술력으로 완전 커스터마이징 되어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해군이 먼저 이 플랫폼을 도입해 안정적으로 운용 중인데요. 그 성공 사례를 방글라데시가 눈여겨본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잠수함이 단순히 바닷속을 떠다니는 기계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배에는 백상어라는 이름의 중어뢰, 그리고 해성3이라는 잠대함 순항미사일이 탑재됩니다. 이 조합은 적 함정을 바닷속에서 몰래 추적해 어뢰로 박살낸 다음 멀리 있는 적 기지에는 미사일을 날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적 입장에선 악몽이죠. 지금 이 수출건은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 해양 전략, 방산 외교, 기술 협력, 그리고 경제 안보가 맞물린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번 수출은 단순한 돈벌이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세계 방위 산업의 핵심 파트너로 부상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화오션을 비롯한 대한민국 방산업계에도 이보다 더 좋은 중장기 성장 기회는 없습니다. 어떠셨나요? 2조 7천억 원 규모의 잠수함 수출, 그 이면에 숨겨진 전략과 스토리, 흥미롭지 않으셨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또 다른 방산 성공 스토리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